예. 다음은 농촌생활 실태 자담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향신문에서 1955년, 그러니까 6.25 전쟁이 끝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농촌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자담회를 열었는데, 그러니까 녹양리에 와서 자담회를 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1955년에 보면 녹양리에 사람이 얼마나 살았냐, 이걸 알 수가 있는데 120여 호, 많지 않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700명이었어요. 지금은 몇만 명이 됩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중농의 마을이라고, 그러니까 중농이라니까 웬만큼 살 이제 그런 동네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주제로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농민의 생활 문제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아, 이거 참, 이거 읽으면서 농촌 그 당시에 살기가 굉장히 힘들었다, 이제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 명년봄 경작까지의 식량은 다들, 그러니까 경작까지가 뭐냐면 다음에 이제 모내기 할 때까지죠. 그때까지는 혹시 보리 벨 때 이런 거겠죠. 그때까지는 혹시 먹고 살 만한 게 다 마련되어 있죠? 왜? 농촌이니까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물어봤는데 대답이 뭐냐면 농촌에는 이미 쌀이 떨어진 지 오래다. 이게 지금 12월 31일자인데 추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미 쌀이 떨어졌다. 먹을 게 없다. 그래서 뭐라고 <laughs> 이야기하냐면 농민들도 쌀을 사 먹어야 할 시기인데 쌀값이 오르면 걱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겁니까? 농촌에서 쌀이 없다니. 그리고 다른 사람은 또 뭐라고 하냐면 쌀값이 오르는 게 걱정입니다. 농촌에 쌀이 없어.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뭐 사람들하고 인터뷰하고 좀 나이 드신 분들하고 인터뷰하면 옛날에는 농촌에서 하루에 몇 끼, 두 끼 먹으면 잘 먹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게 살았다라고 말씀을 되게 많이 하세요. 지금하고 좀 다르죠. 그리고 한 분은 또 뭐 이야기하냐면 농사만 지어서 먹고 살기 힘들다. 그래서 뭐 했냐면 닭을 쳤어. 그러니까 양계를 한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양계가 망했어. 그러니까 망해가지고 그 망하니까 옛날에는 애들이 학교 가려면 뭘 내냐면 월사금을 냈어요. 돈을 냈어. 지금은 뭐 다 무료, 무상이죠. 무료죠. 근데 옛날에 돈을 냈기 때문에 돈을 내지 않으면 학교를 갈 수가 없었어. 근데 망해가지고 어떻게 된 거야? 실패해가지고. 애들 학교를 보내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역 문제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그 다른 이 농사일 외에도 나라에 시키는 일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 일들을 했었는데, 물어봐요, 사회자가. 농촌에는 여러 가지 부역이 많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의정부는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뭐라고 대답하냐면, 의정부는 일반적으로 이런 부역을 하지 않는다. 누가 하냐면 미군들이 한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미군들이 보면 6.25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그 관공서나 학교 이런 것들을 세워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도로 이런 것들도 다 뭐 하냐면 미군들이 해줬다. 그래서 여기는 특별히 별다른 부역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도 그나마 저기 한 게 이것도 굉장히 큰 거였죠. 부역을 안 하는 게 어디겠습니까? 자, 다음은 이제 추곡수매 어려움. 이거는 신문 자료가 아니라 이제 조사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그 의정부를 조사하면서 그 인터뷰한 내용 중에서 일부인데, 이분은 녹양동 동장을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동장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뭐냐면 동마다 추곡, 야, 쌀을 농민들한테 얼마만큼 사가지고 보내라, 이런 것들이 배당이 됐었대요. 근데 중요한 건 정부에서 사는 돈, 그러니까 수매하는 돈하고 일반 그 시중에 파는 돈하고 어느 게 더 비쌌냐면 시중에 하는 게 훨씬 더 비쌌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하는 거야? 국가에서 수매하겠다는데 안 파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온 게 뭐냐면, 아, 그때 뭐 그만두라면 그만둬야지. 내가 지금 뭐 채우지도 한 4개인가 뭐 밖에, 만약에 90가마를 하라면 그 중에 한 4가마 정도밖에 못했는데 나머지를 채울 수가 없었대요. 근데 마침 다른 지역에 있는 분이 와가지고 나름대로 주선을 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의정부 것이, 의정부에서 원래 그 녹양동에 있는 농민들한테 수매를 해야 되는데 다른 지역에 가서 벼를 가져와서 수매량을 채웠다. 그러니까 일종의 편법을 사용해가지고 수매량을 채웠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공무원들도 되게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쟁의 후유증 폭파 사건인데, 여기 지금 의정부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여기 지금 있습니다만 격전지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격전지여가지고 포탄들이 뭐 이렇게 전쟁과 관련된 뭐 포탄 이런 것들이 터지면은 그때 다 터졌어야 되는데 폭파 안 된 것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이 그 가지고 하다가 뭐 가지고 놀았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폭파돼가지고 사람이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가 있었고, 근데 중요한 건 이 당시 1962년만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라 여기 보면 2000년도, 2011년도에도 보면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2011년 같은 경우는 의정부동의 한 주택 공사장에서 한국전쟁 때 사용했던 폭탄이 발견되고 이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그 금호동에 인터뷰하러 갔었는데 거기 보니까 63년도에 그 의정부로 오셨는데 왔을 때 보니까 의정부 그 역전 그 플랫폼에서 사람들이 탄피를 주워가지고 나름대로 그거 가지고 이게 어디 팔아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좀 생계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도 봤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당시에는 그러니까 63년에 탄피를 주셨을 정도니까 되게 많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엄복동 상가 드라마 응답하라 1998. 이게 보면 엄복동은 자전거로 되게 유명한 사람이죠. 근데 물론 의정부 사람은 아닙니다만 의정부에 자전차 경기장이 있으니까 아마 외부에서 이야기해가지고 여기다가 뭘 하자, 하나 세우자 해가지고 그 동상을 아마 엄복동 그 동상을 세웠던 것 같아요. 근데 나름대로 어쨌든 그 우리나라를 빛낸 인물을 갖다 인물의 동상을 세우는 거는 나름대로 괜찮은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그냥 동상 하나만 있으면 과연 사람들이 그 동상을 보러 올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그 나름대로 동상을 세우는 건 의미는 있지만 그와 관련돼 있는 나름대로 그 이야기거리, 그 스토리가 좀 있으면 사람들이 뭐 동상도 봐가지고 이것저것 이렇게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에 보니까 신문기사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뭐가 나왔냐면 응답하라 199, 그 나름대로 드라마 지금도 뭐하냐면 재방하죠. 재방해서 보긴 하는데 98년도에 드라마에 보니까 그 자전차 정거장, 그러니까 경기장 남쪽에다가 세트장을 만들어 놨었대요. 세트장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드라마를 촬영했었다. 근데 이 세트장을 세트장을 지을 때 조건이 뭐였냐면 드라마가 끝나면 세트장을 철거하는 조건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 그렇잖아요. 원래 이거 원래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고 했던 건데, 그래서 드라마 이제 세트장을 철거하기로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드라마가 뭐 된 거야? 대박이 난 거예요. 대박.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 그거 어디서 찍었어? 그러니까 의정부 어디랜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와서 구경도 하고 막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가 저기 했었냐면 그러면 시나 이런 쪽에서도 야, 요거를 보존하면 뭐가 되겠다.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될 수 있다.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 세트장을 만든 회사하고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접촉을 해가지고 세트장을 유지하려고 했는데 이게 문제가 된 게 아마 예산 문제였던 것 같아요. 물론 예산 문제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뭐 얼마, 그러니까 어떤 예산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데 전체적인 뉘앙스 보면 아마 예산이 좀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원래대로 세트장을 철거하는, 그래서 지금 없어졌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마 이거 같이 엄복동상하고 드라마 이 세트장을 연결시켜 놓으면 하나의 그 관광 어떤 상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없어진 게 좀 약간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요거하고 그 비슷한 시기에 나왔던 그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근데 도깨비라는 드라마에 나온 그 방파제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 그 강원도 주문진에 보면 영진해변이라는 데가 그 방파제가 있었는데 한동안 진짜 드라마 그거 떴을 때는 거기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렸대요. 그래가지고 오직하면 거기다 간이 화장실까지 만들어 놨답니다. 근데 지금은 몇 년이 지났죠. 벌써 2016년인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벌써 꽤 몇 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인터넷에 쳐가지고 도깨비 치고 그러면 그 해변에 가가지고 찍은 사진들이 아직도 올라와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것도 아마 그거 잘 해놨으면 의정부는 가깝지 않습니까? 그죠? 가까우니까 요것도 아마 충분히 활용이 의정부 나름대로의 어떤 그 내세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그리고 녹양역 신설 요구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1997년 8월 22일자 이제 나왔습니다만 이게 이제 거리가 길어가지고 중간에 녹양역을 신설해달라 이제 그런 이야기 했었는데 이것도 보니까 뭐냐면 철도청하고 의정부시하고 서로 야, 역은 만들어줘라. 그러니까 그러면 철도청에는 그런 거예요. 그럼 시에서 내라. 그럼 내가 만들어주겠다. 그러니까 시는 뭐야? 우린 돈이 없다. 야, 니네들이 만들어라. 어차피 우리가 열차 타고 기차 타고 뭐죠? 지하철이죠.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돈을 내지 않느냐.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옥신각신 했는데 지금은 녹양역이 신설이 됐죠. 그리고 옆에 보면 녹양역 1번 출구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말 그림이 있습니다. 말 그림이 아니라 말 동상 있죠. 근데 말 동상이 왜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 왜 있습니까, 이게?
그 옛날에 말 키우던 목장이 있어서.
맞습니다. 요 옆에 가면 옛날에 군말을 키우던 녹양평이라는 그런 말 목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말을 갖다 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거 딱 보면서 아, 이게 말 목장이었으면 말이 달리는 그런 형상을 해가지고 한 여러 마리 좀 해놨으면 좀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 그래서 두 마리 이렇게 해놨길래 원래 의정부와 관련돼서 그 전해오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태종 이방원하고 이성계, 태조 이성계하고 그 함흥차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좀 저기 막 의정부에 전해지는 이야기 중에 하나거든요. 그때 이제 태조가 태종이 그 형제, 그 왕제의 난을 일으켜가지고 형제들 죽이고 나니까 왕위를 물려주고 난 다음에 함흥에 갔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뭐 함흥차사와 차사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 그때 태조의 그 뭐야 심부름, 어떻게 보면 이제 명을 받고 간 사람 중에 하나가 이제 박순이라는 사람인가 있었는데, 그 양반이 그 이성계를 찾아갈 때 뭐 어떻게 갔냐면 이렇게 말 두 마리를 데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어미말과 새끼말을 데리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성계를 찾아갔을 때는 새끼말은 저쪽 강 건너편에 놔두고 어미말만 데리고 갔다는 거죠. 타고 갔어. 그래서 이제 태조하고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저쪽에서 말이 막 우는 거야. 그래서 밑에 있는 부하한테 물어본 거죠. 왜 이렇게 저쪽에서 말이 우냐? 그러니까 지금 오신 분이 보니까 말을 가져왔는데 하나를 갖다 한 새끼를 저기다 이렇게 놓고 어미말만 타고 왔더니 그렇더라. 그러니까 박순이 이야기를 해요. 하물며 동물들도 저렇게 어미를 찾는데 인간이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만 태종에 대한 그 노여움을 푸시고 어떻게 해라? 한양으로 오십시오. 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혹시 그 이야기를 아시고 이렇게 요걸 두 마리를 이렇게 어미말과 새끼말을 이렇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조금 말이 여러 마리 있었으면 그나마 군마 목장이 있었다는 걸 좀 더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걸 마치겠습니다.